십이 년식인데 몇 마력?
백사십 마력.
이거 슬쩍 맞고 가.
<laughs>
스티커 맞고 가. 이 톤 큐티 카고로. 큐티가 뭔 뜻이야?
큐티.
아이 진짜 씨.
작은 거.
어?
작은 거.
이걸 큐티 보이 몰라? 어, 어. 아, 위험해 위험해. 자, 여러분 보셨죠? 아까 영상에. 아까 못 봤나? 제주도에서 오셨어요. 제주도에서. 어제 밤에 목포에서 내려가지고 경기도 안산으로 오셨다고. 화물차로 사 디젤 트럭을 만나려고. 잊지 마라. 아니야, 좋지. 차 기가 막혀. 이거 차고지 때문에 이 톤을 찾으시는 거야. 대한민국에 이 점 오 톤 이상은 차고지 증명서 꼭 꾸겨 넣어야 된다. 알지?
알죠?
제주도는 막 승용차도 차고지 막 있어야 되는데 저분들이 다 확인해 보셨어. 이 톤 차는 차고지 없어도 된다. 그래서 이 톤 큐티 카고로. 큐티가 뭔 뜻이야?
큐티.
아이 진짜 씨.
작은 거.
어?
작은 거.
큐티가 cutie girl cutie boy 몰라? 어, 어. 아, 위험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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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험해. 거리가 멀다 보니까 차가 이상 있으면 에이에스 확실하게 해드린다고 계약서에 작성했습니다. 여러분들 깨끗하지? 중고로 이십사만인데 괜찮아. 큐티는 다 어떤 거다?
작은 거다.
아니, 앞 탑이 좀 작은데 특성이 있잖아.
예.
큐티는 뭐가 없어? 이런 씨. 공부 다시 해라. 일반 캡밖에 없잖아. 아 진짜 씨, 삼촌아.
아.
진짜 좋아 차.
좋아요.
어, 좋아. 와, 네가 직접 끌었잖아.
네.
미션 쫀쫀하지?
쫀쫀하죠.
엔진은 쫀쫀해?
소리 괜찮아요. 부드럽고. 잘 나와, 잘 나가고 자.
십이 년식인데 몇 마력?
백사십 마력.
이거 슬쩍 맞고 가.
<laughs>
스티커 맞고 가. 여러분 백사십 마력이고 이게 특장점이 있어. 나 얘기해볼게. 이게 십이 년 일월에 등록된 거야. 가장 장점이 뭐야 이 차?
십이 년 일월?
어. 아, 딱 생각하는 게 있지 않아?
어, 어렵다.
그 연도에 뭐가 조금만 더 가면 뭐가 바뀌었는데.
아, 그 속도 제한.
그렇지.
예.
여러분들 십이 년 팔월 이상 제작된 차들은 속도 제한 구십 킬로미터 다 걸려 있습니다. 그 전 모델은 속도 제한이 없습니다, 여러분.
매연 저감 장치는 몇 년도 바뀌었어?
공팔 년식. 아, 공팔 년도.
그렇지, 그렇지. 자, 이상 이 톤 큐티카고 제주도로 출고하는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
이 차 어디로 가? 목포 갔다가 뭐 어떻게 찢고 뽑고 제주도 갔다가 제주도에서 해야 돼.
근데 배가 안 뜬대 지금 이틀 동안.
어, 코로나 때문에?
포세이돈 오셨대. 포세이돈. 몇 시나?
이제 여섯 시요.
여섯 시나 벌써.
예.
야, 오늘 손님을 열한 명밖에 못 만났는데 벌써 여섯 시야?
예.
한 두 명은 더 만날 수 있는데. 아직 에너지가 남았는데.
그럼 지금 잡겠습니다, 예약.
안 돼. 내일 또 토요일인데 내일 또 예약 한 세 분? 세 분? 나는 세 분 있는데.
저도 두 분쯤 계세요.
눈빛이 흔들린다. <laughs> 없는 것 같은데.